아주 중요한 제보인데요. 어, 과거에 재판연구관들의 보고서는 다 공유가 되고 등록하고 보-, 공유를 했답니다. 근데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유독 이 보고서만 공유를 안 했다고 하거든요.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혹시?
그 부분은 아마도
재판연구관들이 등록하는 사이트 있으시죠?
제, 어, 제가 대법관 할 때는 당연히 이제 그거를 이제 접속할 수 있는데, 다만 말씀 조금만 말씀드리면은 이제 대법원에서 이제 그렇게 조치를 했다고 하면 그건 재판부로서, 즉 전원합의 재판부로서 그런 이제 조치를 음, 뭐 예를 들면 보안을 조금 더 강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는데, 말씀드린 것처럼 제 입장에서는 전혀 확인,
그렇죠. 그 연구관들 십여 명을 조희대 대법원장이 별동대로 조직을 해서 아주 폐쇄적으로 운영하고 해당 보고서를 공유도 안 했답니다. 그 열 명 제가 재판연구관 다 호명할까요? 그렇고 싶진 않습니다만 처장님 이거는 분명히 지적하고 해야 됩니다.
호명하.
다른 여러 사건에 대해서 재판연구관들의 보고서를 다 등록, 등록 시점도 한번, 한번 보세요. 등록하고 다 공유하는데 이 사건만 이례적으로 공유도 안 하고 재판연구관을 따로 별동대 열 명 조직해서 했답니다.
위원님 말씀.
그럼 다 징계, 징계해 주실 겁니까? 처장님이 이렇게 물-, 이 물렁물렁하게 하시면 후배 판사들이 피해를 받는다니까요.